자, 반갑습니다. 어, 오늘이 여러분들 이 선생님과의 수업의 마지막 수업입니다. 선생님은 참 많이 아쉽습니다. 어, 여러분들과 더 이상 이제 수업을 할 수 없다라는, 이 통합과학 수업을 할 수 없다라는 이 사실이 너무 많이 아쉽고요. 음, 선생님도 올해 처음으로 이 강의식 수업을 벗어나서 어, 거꾸로 수업을 이제 접하게 되었고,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거꾸로 수업을 하게 되었는데, 어, 처음에는 제 스스로도 이 수업이 과연 효과가 있을까, 뭐 잘 될까, 아이들이 주도하는 수업들이 잘 될까, 이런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막상 수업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수업에 참여도가 굉장히 높아졌고, 그리고 그 학기 초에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코로나를 겪어오면서 마스크를 끼고 어, 말을 하지 않는, 이제 수-, 교실 공간에서 말을 하지 않는 이런 수업 분위기에서 이제 내가 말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여러분들도 어, 말을 어떻게 하면 조리 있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전달할 수 있을까를 처음에는 잘 못했던 것 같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저랑 한 학기 일 년을 같이 보내다 보니 어, 말하기 능력도 많이 좋아지고 어, 그리고 과학을 기반으로 상대방을 설득하는 능력이 많이 길러진 것 같아요. 어, 저는 만족도 있게 이 수업을 했고 향후에도 이 수업으로 계속 제 수업을 이끌어 갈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업에 대한 만족도가 어땠을지 궁금하고요. 음, 스스로, 스스로 한번 내 말하기 능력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과학을 기반으로 근거로 해서 상대방을 설득하는 능력이 좋아졌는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수업 내용은 지구와 생명의 역사를 바꾼 화학 반응입니다. 총 네 가지를 공부할 거고요. 어, 지구와 생명의 역사를 바꿨다라는 말은 그만큼 지구와 생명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었던 사건들이라는 겁니다. 어, 네 가지: 광합성, 호흡, 자, 화석연료의 연소, 그리고 철의 제련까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네 가지의 화학 반응은 모두 산소가 관여하는 산화환원 반응입니다. 어, 실제로 산화환원 반응이 맞는지를 화학식으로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첫 번째, 광합성입니다. 어, 광합성은 식물의 엽록체에서 어, 빛에너지를 이용하여 빛, 이산화탄소와 물로 뭐를 만들까요? 잘 알고 계시죠? 바로 포도당을 만드는 화학 반응입니다. 포도당. 화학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우선 우, 좌변과 우변의 개수를 맞춰줘야 되는데 여기에 어, 화면이 조금 깨져서 보이죠? 포도당은 화학 기호로 시, 탄소가 여섯 개, 수소가 열두 개, 산소가 여섯 개입니다. 어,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에 화학 반응식을 맞춰보면 되겠죠? 우선 탄소가 여섯 개가 있으니까요. 탄소가 여섯 개. 왼쪽에서는 이산화탄소가 있죠. 근데 몇 개인지를 모르는데 여섯 개를 맞춰야 되니까 여섯 개. 그 다음에 탄소가 여섯 개면은 산소도 열두 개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만으로는 오른쪽에 있는 식을 맞춰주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 화학 반응에 같이 참여하는 물도 산소 원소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에 맞춰주기가 어렵죠. 그러면 다시 포도당을 볼게. 포도당은 수소가 열두 개가 있어요. 어, 수소는 물만 가지고 있는 거니까 얘가 열두 개 있으려면 여기에 여섯 개가 되면 되겠죠. 아, 그러면 자, 산소는 총 열두 개, 물에서는 여섯 개가 나오니까 산소 원소가 총 열여덟 개가 있는 거죠. 자, 산소는 열여덟 개, 수소는 열두 개, 그리고 탄소는 여섯 개. 그러면 포도당에서 산소를 여섯 개를 사용을 하니까 이제 여기서 여섯 개를 빼게 되면은 열두 개만 남죠. 그럼 여기에는 육을 적어, 육을 적어주면 되겠죠. 자, 요게 광합성의 어, 화학 반응식입니다. 어, 광합성을 통해서 이제 포도당을 만들게 되면은 이제 이 포도당을 왜 만들어진지를 아셔야겠죠. 포도당은 이제 우리 동물 그리고 식물에서도 에너지원으로 사용이 되는데 우리 동물들 한번 볼게요. 동물들 세포 내에는 어, 미토콘드리아라는 물질이 있고요. 어, 이 미토콘드리아라는 기관이 어, 포도당과 산소를 이용하여 이산화탄소와 물을 생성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에너지가 발생을 하는 거죠. 어, 생물이 사용을 하니까 여기에 정확하게 쓴다면 화학 에너지라고 써주면 될 것 같아요. 화학식 맞춰볼게. 자, 시, 포도당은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입니다. 그러면 개수 맞춰주면 육, 그 다음에 육, 육이 되겠죠. 자, 좋습니다. 어, 광합성과 세포호흡을 살펴봤고요. 광합성이 지구의 생명의 역사에 미친 영향을 볼게. 어, 원시 지구에 광합성을 하는 남세균이라는 물질이 출현을 하고 난 이후에 어, 지구의 대기 조성에 큰 변화가 있었는데 기존의 지구 대기의 구성에서 어, 많은 양들이 수증기와 그리고 뭐 이산화탄소와 같은 어, 것들로 지구 대기가 가득 차 있었어요. 근데 이런 남세균이 등장함으로 인해서 공기 중에 있었던 이산화탄소 농도가 광합성을 통해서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어, 산소가 산소의 농도가 점점 점점 높아지고요. 이렇게 해서 공기 중에 산소가 많이 증가를 하게 되니까 기존에는 물에만 녹아 있었던 산소들이 공기까지 나오게 되니까 이제 생물들이 더 이상 이제 생물들이 출현하게 되었고요. 어, 물론 그 당시에 물에서도 어, 산소의 농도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남세균이라는 것도 동물로 보았을 때 어, 남세균이 출현하고 난 이후에 산소가 많아지면서 물속에 있는 산소량도 많아지고 공기 중에 있는 산소량도 많아지면서 생물의 개체수가 점점 많아지게 됩니다. 어, 자, 산소가 어, 많아짐으로 인해서 호흡을 하는 생명체들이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 공기 중에는 오존층이 형성이 됐습니다. 오존층. 이 오존층은 유해한 자외선을 차단을 해줬고요. 자외선의 차단 덕분에 해상에 있던 생명체들이 육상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 다음으로 화석연료의 연소 볼게요. 어, 화석연료라는 것은 이제 동물의, 동물이나 식물의 잔해가 이 땅속에 깊은 곳에 매장되어서 높은 열과 압력을 받아 이러한 것들이 뭐 기름이나 기름의 형태로 저장이 된 것을 화석연료라 부르죠. 어, 이런 화석연료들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어, 많은 양의 열에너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어, 메테인의 연소를 통해서 화석연료 시 뭐가 만들어지는지 볼게. 어, 이산화탄소와 어, 물이 만들어졌답니다. 화석연료를 연소할 때. 연소라는 것은 산소가 필요한 반응이죠. 메테인은 어, 화학 기호가 씨에이치 포입니다. 어, 나머지 것들 맞춰보면 왼쪽에 수소가 네 개 있죠? 근데 오른쪽에는 수소가 들어가는 게 물밖에 없죠. 그러면 여기에 이를 적어주면 되겠지? 아, 여기 이가 됐으면 산소도 두 개 있는 거지. 근데 아직 산소가 총 몇 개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이 메테인에서 C가 한 개죠. C는 한 개, 수소는 네 개 있는 거니까 C가 한 개 있으면 여기에는 일이 들어가면 되겠지. 그러면 개수 맞출 수 있겠다. 여기서는 산소가 두 개 필요하고 여기서는 산소가 두 개 필요하니까 총 네 개 필요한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이 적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이, 사, 네 개 나오는 거죠. 아, 맞춰봤네. 화석연료의 사용은 인류의 산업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어, 많은 양의 열에너지를 통해서 이 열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는 열기관, 증기기관 같은 것들을 개발하게 되고 인류가 더 이상 가내수공업을 벗어나서 이 자동화, 어, 기계를 통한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어, 화석연료의 연소는 인류 발전에 어, 화석연료가 연소할 때 발생하는 열에너지를 이용하여 교통, 뭐 산업의 자동화, 산업혁명을 일으켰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 철의 재련입니다.
자, 철의 재련. 철은요, 어, 굉장히 오래전부터 사용을 했었죠. 뭐 철기 시대 때부터 이제 철을 재련했다고 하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 철을 재련하던 방법에서 우리는 지금 이제 용광로를 이용해서 철을 재련을 하죠. 자, 철을 어떻게 재련하는지 한번 볼게. 어, 철 같은 경우에는 반응성이 굉장히 큰 물질이기 때문에 지구상에서 철이 굉장히 많지만 대부분이 다 산소와 결합되어 있는 철광석 형태로 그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철광석들에서 순수한 철을 얻어내기 위한 과정에서 이 산소를 제거해주기 위해 코크스라는 물질을 같이 넣어주는데, 코크스는 탄소입니다. 탄소. 자, 첫 번째 과정 볼게. 코크스가 산소를 얻어 무슨 연소를 하여 일산화탄소를, 일산화탄소로 산화된답니다. 이산화탄소도 아니고 일산화탄소라고 적혀있죠. 그럼 일산화탄소는 뭐냐면 아무래도 이산화탄소보다는 이 공유결합을, 그 탄소와 산소가 공유결합을 하나만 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불안정합니다. 불안정해요. 어, 자, 미안합니다. 탄소와 일산화탄소는 이 탄소와 산소가 세 개가 삼중결합을 한 구조랍니다. 네, 요런 내용은 음, 자세한 거는 화학원에 가서 공부를 하시고요. 어쨌든 일산화탄소 같은 경우는 이산화탄소보다 화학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연소는 연소가 완벽하게 일어났지 않았다라고 해서 불완전 연소라고 불러요. 불완전 연소. 일산화탄소가 이산화탄소보다 이산화탄소보다 분자 구조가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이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았다라고 해서 불완전 연소라고 부르고요. 그러면 일산화탄소가 몇 개 만들어지는지 볼게. 여기에 지금 산소가 두 개 있죠. 그러면 탄, 일산화탄소는 산소랑 탄소가 한 개씩 결합하는 거니까 여기 이가 들어가면 되고 여기도 이가 들어가면 되겠지. 우선 코크스를 먼저 일산화탄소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일산화탄소로 만들게 되면 이제 용광로에 집어넣는데 철광석에 들어있는 산화철 삼, 산화철 삼는 철이 어, 삼가 이온이기 때문에 사, 산화철 삼라고 불러요. 그 산화철 이도 있습니다. 산화철 이도 있어요. 산화철이 이가 이온인 경우도 있는데 이가 이온인 경우보다 전자 세 개를 버려서 삼가 이온이 되려는 경향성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철들은 전자를 세 개 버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철광석에 들어있는 산화철이 일산화탄소와 반응하면 산화철은 산소를 잃고 철로 환원되고 일산화탄소는 산소를 얻어 이산화탄소로 산화된답니다. 화학 반응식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철광석, 산화된 철을 용광로에 일산화탄소와 같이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개수가 몇 개 만들어지는지 볼게. 어, 우선 자, 여기 화학식에 여기 좀 잘못됐네. 여기 요거는 아니야. 어, 그러면 어, 왼쪽에 우선 좌변식에 철이 에프이 투 오 쓰리니까 철은 두 개 있는 거지. 그럼 오른쪽에 이를 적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자, 탄소는 세 개가, 이산화탄소는 세 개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세 개 만들어지려면 얘가 세 개 있으면 되겠다. 그러면은 산소가 여기는 세 개 있고 여기도 세 개 있으니까 총 여섯 개. 어, 여섯 개 맞네. 아, 됐습니다. 그러면 화학식 좌변과 우변에 지금 다 만들어졌고요. 어, 이 철을 재련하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산화탄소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어, 이 철을 어, 이 전 세계적으로 이산화탄소 기후변화를 위해서 탄소 배출을 감축하려는 추세에 있어서 요새 뭐 포스코와 같은 이런 대기업들은 이 철광석을 재련할 때 이 탄소세로 세계 그, 그 환경 보호에 이 돈을 세금으로 내는 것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스코가 요새 굉장히 좀 위기라고도 하는데, 이런 위기인 이유도 기존의 이런 철의 재련 방식이 용광로에서 철광석과 코크스를 함께 넣어서 순수한 철을 얻는 기존의 방식을 계속 사용하기 때문에 어, 향후에 이, 삼 년 안에 이 탄소세들이 점점 비싸지게 되면은 포스코가 굉장히 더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조사를 했었던 뭐 수소 환원제철 이런 것들을 이 향후에 뭐 기업들이 만들어내야지만 이 향후에 이 기업들이 살아갈 수 있겠죠. 어, 철의 재련이 인류 발전에 미친 영향은 어, 인류는 철을 재련하여 여러 가지 도구와 무기를 만들어 사용하면서 철기 시대를 만들어냈고요. 오늘날에도 산업 전반에 뭐 철이 안 사용되는 데가 없죠. 산업 전반에 철을 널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제 우리 주위에 산화환원 반응인데 뭐 사과 하나씩 볼게요. 사과의 갈변. 사과를 깎아서 공기 중에 두면 사과의 깎은 부분이 음, 산화돼서 산화되어 갈색으로 변하고요. 어, 이제 겨울철인데 손난로에는 이 철가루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철을 공기 중에 둔다고 해서 얘네들이 바로 산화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손난로 안에는 이런 철가루들이 산화가 잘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질들도 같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철들이 공, 산소와 만나서 산소와 만나 어, 산화철이 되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을 합니다.
위의 과정에 거꾸로라 볼 수 있겠지. 이 뜨거운 용광로 안에서 이 철광석을 일산화탄소와 함께 가열하여 순수한 철을 얻을 때 요때 열에너지를 같이 쓰니까 요거를 과정을 거꾸로 하면 열에너지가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뭐 염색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과산화수소를 머리카락에 이제 뿌려서 멜라닌, 멜라닌 색소를 산화시켜 머리카락을 탈색을 먼저 시킵니다. 요때도 음, 산화 환원의 원리가 사용되고 있고요. 뭐 고려 청자나 뭐 루미놀 반응, 뭐 섬유 표백 이런 데서 전부 다 산화 환원이 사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루미놀 반응 같은 경우에는 혈액, 우리 혈, 혈액 속에 산소가 많이 녹아 있죠. 그래서 산소 이온이 과산화수소에서 어, 산소를 떼어내고 이 산소가 어, 루미놀을 산화시켜서 푸른색을 내게 됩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음, 제가 다른 얘기를 좀 많이 한다고 수업이 좀 늦어졌는데 어, 여러분들 통합과학 수업을 통해서 뭐 거꾸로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과학적인 호기심과 음, 열정들이 향후에도 많이 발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